야, 솔직하게 땅덩어리가 넓어야지.
우와.
어.
다 밀어버린 거 봐, 머리.
A few moments later.
야, 잠깐만. 야, 맨 위로 올려봐.
I'm V.
어, 야, 끔찍하다 진짜.
이빨. 틀니 없어?
아, 야, 잠깐.
오오오오오.
<laughs> 야, 임플란트 미쳤다. 어, 진짜 씨. 와. 와, 너 이 캐릭터로 엔딩 볼 수 있겠냐?
당연히 보죠. 손톱 길게 여성적이게.
<laughs>
손톱 색깔? 오이 씨. Yo, what the fuck, bro?
What the fuck?
<laughs>
<laughs>
뭐야, 유도 없으면 뭐야?
<laughs> 없어. 미치겠다 진짜.
어, 있다 있다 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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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냐고.
어, 중요한 거 나왔다. 중요한 거 나왔다. 오씨.
어. <laughs>
오, 오, 오. <laughs> 잠깐, 어떻게 해야지 이거? 좀 고민 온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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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피 달, 달아, 달아줘.
난, 난 안 했으니까 너무.
오오오오, 저, 어, 어, 어?
요, 요거다, 요거다.
어, 야, tech 능력. 야, 큰 걸 달아줬으니까 tech 능력을 존나 올려줘.
아, 이게 출발해.
<laughs>
그 다음에 출발합니다.
오케이.
<laughs>
진짜, 진짜 불쌍하다. 어떡하냐? 불쌍하다. <laughs> 손톱 뭐냐고.
어, 손톱 이뻐.
손톱 뭐냐고. <laughs>
Electric coupling module.
Said it was nothing serious when I came in. You said you were sure.
<laughs> 아, 씨, 목소리.